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직장 내 괴롭힘 사건 발생 시에 사업주의 필요한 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어, 적절한 조치를 법에서 강요를 하고 있고 또 회사의 취업규칙에서 그런 적절한 조치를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적절한 조치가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근로, 어, 근로기준법 칠십육 다시 삼에 보면은 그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했을 때 사업주는 어, 신속하고 어, 저기 객관적인 조사를 실시해야 한다. 어, 여기 있는데, 그러면 그 지체 없이 조사를 실시한다는 의미, 객관적인 조사를 실시해야 된다는 의미, 그리고 어, 그에 대해서 합당한 조치를 해야 된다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체 없이 어, 조사를 실시해야 된다는 이 의미는 어, 우선은 피해자가 있기 때문에 피해자를 구제하려는 그런 취지에서 출발한다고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어, 이런 사건, 어, 사건이 좀 시간이 지체하게 되면은 그 사실관계가 희미해지기 때문에 좀 빨리, 최대한 빨리 어, 그걸 처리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법에 의해서 그 이러한 직장 내 괴롭힘이 보고됐을 때 사업주의 어떤 신속한 조치 내용이 여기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바로 신속한 조치가 필요하고, 또 두 번째는 어, 객관적인 조사가 필요한데, 객관적인 조사라고 하면은 그 당사자에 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. 당사자라고 하면은 어, 피해자, 그리고 가해자, 그리고 관계인 조사가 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그 우선은 그런 어, 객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는 것은 어, 그 신청인, 다시 말해서 그 피해자에 대한 조사를 실시를 하고, 그 가급적 육하 원칙으로 인해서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에 대해서 구체적인 증거 자료까지 포함해서 확인해야 되고, 그리고 가해자를 조사하기 전에 관계인에 대해서 또 제삼의 입장에서 그러한 내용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다시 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그런 다음에 그 가해자에 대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조사를 하는데, 어, 가해자의 어, 이게 직장 내 괴롭힘이나 아니면 업무의 적정 범위 내가 어, 이런 어, 어떤 상충적인 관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그, 어, 그 가해자의 어떤 소명의 기회를 주면서 그 내용을 어, 어, 획득을 해야지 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이 당사자 조사를 하면서 중요한 거는 또 제이의 그 가, 어, 어떤 제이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, 어떤 그 보안 서약서나 이런 걸 받아둠으로써 사전에 그 이 차 피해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는 조치가 이런 조사가 끝나면은 어, 그러한 조사에 대해서 어떤 어, 사실관계, 사실적인 어떤 어, 판단을 해야 됩니다. 이것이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. 그래서 이, 이런 게 명확할 때에는 뭐 자체적으로 판단될 수 있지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을 때는 그 노동부에 질의회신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공인노무사 같은 전문가한테 이런 내용을 어, 어떤 법률 검토를 받아가지고 그 판단하는 게 적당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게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된다고 판단이 되면은 바로 징계 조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징계 조치를 할 때에는 어, 근로자 어, 어, 어떤 피해 근로자 주장하는 이런 부분이 어, 타당성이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 가해 근로자에 대해서 충분히 소명한 기회를 주고 어, 그러한 어, 징계 조치를 하는데, 그 징계라는 게 그 사안에 따라서 뭐 사면 경고도 될 수가 있고 뭐 감봉이나 또 어, 어떤 가장 무거운 징계는 징계해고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가중한 징계를 하게 되면 또 다른 어떤 어, 법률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적절한 징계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러한 징계 과정에서 피해 근로자한테 우리가 판단한 내용이 그렇고 이에 대해서 합당한 징계 내용이 이렇게 될 거다, 어, 이런 내용을 통보함으로써 그 피해 근로자에 대한 수긍을 어, 받을 수가 있고, 또는 그 피해자 근로자가 앞으로 그 어떤 새로운 보호 조치나 아니면 또 분리 조치나 아니면 그에 필요한 뭐 재택근무나 이런 부분도 어, 충분히 얘기를 듣고, 그래서 어떤 어, 가해자나 피해자나 수용 가능한 어떤 징계 조치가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가급적 그 이러한 어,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문제는 어, 사업주 내에서 처리해야지, 이게 사법적인 판단을 받기 위해서 외부로 가게 되면은 그 가해자나 피해자나 또 회사도 엄-, 엄청난 그 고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회사가 이러한 객관적인 조사를 통해서 어, 어떤 수용성 있는 징계를 하고 또 피해 근로자한테도 어, 같이 어, 어떤 공감할 수 있는 어떤 보호 조치나 또 징계 조치, 예, 이런 부분을 설명해주고 어, 문제 해결을 하는 게 적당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